누구? 실례합니다. 무슨 볼일인데? 물론 일 얘기를 하러 왔죠. 이번엔 먹고 자세한 건 자리를 옮겨서 말씀하시죠. 왜? 여기서 하면 왜 안 되는데?
おじさん。
타다시 왔나? 다 당신은? 여, 타다시. 씩씩해 보여서 아저씨는 기쁘구나. 아저씨 또 일하러 가요? 그래, 마. 미안한데 이번에도 집 좀 지키고 있을래?
いや。
이번에는 타다시도 함께 데리고 가시죠. 타다시는 왜? 그러는 편이 여러모로 좋습니다. 싫으시다면 이번 일은 없던 걸로 할까요? 타다시 니 어떻게 할래? 난 괜찮아요. 흠, 말도 잘 듣는 착한 아이로군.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가면 되는데? 삼도천변의 지하 투기장입니다. 그런데 스즈키 씨, 그런 장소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알고 있었다. 이번에 일하실 장소는 삼도천변의 지하 투기장입니다. 준비가 조금 필요하니까 저는 타다시를 데리고 먼저 가겠습니다. 스즈키 씨는 나중에 와 주시겠습니까? 왜 타다시를 먼저 보내, 보내라 카나? 내랑 같이 가도 되겠구만. 스즈키 씨, 본인의 처지를 잊지 마시죠. 경위가 어쨌든 전 당신의 클라이언트입니다. 일거리를 알선해드리는 사람이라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순순히 제 말대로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만.
おじさん。
아저씨, 난 괜찮으니까 걱정 마요. 알았다. 그래도 내 한마디만 해두자. 뭐죠? 타다시에게 손가락 하나, 하나라도 까딱했다가는 너희들 무사하지 못할 기다. 타다시는 소중한 고객, 고객입니다. 존중하게 모시도록 하죠. 그럼 삼도천변의 지하 투기장 접수대에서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려. 내 왔다. 이런 데서 나한테 뭘 시킬라고.
ああ。
스즈키 씨, 당신은 이 투기장에서 열리는 스페셜 매치 토너먼트에 출전해서 우승하셔야 합니다. 스페셜 매치? 네. 일반 토너먼트와 달리 무기 사용이 허락된 특별한 토너먼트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무기를 일절 사용하지 않고 이 토너먼트에서 우승하셔야 합니다. 나만 핸디캡을 갖고 싸우란 말이가. 지금까지 시키던 일과는 느낌이 다르구만. 그게 일이가. 뭐 저희도 이런저런 사정이 있습니다. 싫으면 거절하셔도 됩니다만. 내는 싫다고 한 적 없다. 절대로 도중에 무기를 쓰면 안 됩니다. 타다시와 함께 객관, 관객석에서 지켜볼 테니까요. 그나저나 타다시는 왜 데려왔는데? 굳이 보여줄 만한 장면도 아닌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죠? 그, 그게 뭔데? 교육이라고나 할까요? 그건 또 무슨 소리고? 저는 이 아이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자기의 빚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당신의 늠름한 모습을요. 그딴 걸 뭐하러 보여주려고 하는데.
いや。
스즈키 씨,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토너먼트는 어설픈 시합이 아닙니다. 아무리 당신이라도 상처 없이 끝나진 않을 겁니다. 팔 한두 개쯤 있는 건 약하겠죠. 자기가 짊어진 빚 때문에 신뢰하는 사람이 무슨 꼴을 당하는지. 비록 어린아이지만 타다시는 그걸 지켜볼 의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악취미로구먼. 얼라한테 보여줄 게 있고 아닌 게 있는 법이다.
ああ。
그냥 제 개인적인 사고방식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저야 당연히 스즈키 씨가 이 토너먼트에서 이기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타다시의 눈앞에서 시체가 되지 않도록 싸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おじさん。
아저씨, 난 괜찮아요. 그런데 이번 보수는 얼마고? 그렇군요. 이번 일이 끝나면 번제가 끝난, 변제가 끝난 걸로 치죠. 이번 일만 끝내면, 이번 일만 끝내면 타다시의 누나를 돌려준다 이거지.
ああ。
그렇습니다. 열심히 해보시죠. 아저씨! 타다시 잘됐다. 이번 일이 끝나면 누나랑 만나게 해준단다. 그럼 저희는 관계 속에서 지켜보고 있을 테니 준비가 끝나면 제 부하에게 말을 걸어 주십시오. 스즈키 씨, 스페셜 매치 토너먼트에 참가할 준비,
ああ。
준비는 다 됐다. 내가 언제든지 시작해도 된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시죠. 바로 스페셜 매치 토너먼트가 시작될 겁니다.
そうだ、逃げんなら今のうちだぜ。
자, 야소대로 우승했다. 어이, 타도코로는 어디로 갔나? 타다시는 또 어디 있고?
ああ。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 사람 다 먼저 나갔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고? 일을 다 끝냈구만. 타다시를 누나랑 만나게 해줘야지. 그러니까 타다시를 어쨌냐고 묻잖아. 지금 당장 타도코를 불러오라 카이. 말귀를 못 알아듣는군. 뭐라고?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군요. 사장님은 그러지 말라고 하셨지만 제가 상대해드리겠습니다. 타다시랑 타도코를 내놔라. 그 자식은 무슨 꿍꿍이고. 다 당신이 너무 강해서 그래. 무슨 소리고? 사장님, 우리 보스는 당신 같은 장기말이 필요했어. 하지만 단순한 장기말로 쓰기에는 당신이 너무 강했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뭐라고? 일단 당신과 관계를 맺어버린 이상 협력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면 없애버리는 편이 여러모로 좋지. 그래서 일을 주는 척 꾸미고 당신을 죽을 수, 죽일 속셈이었어. 그런 상황이야. 구질구질하고. 그 쓰레기 자식이 할 만한 발상이다. 이 근처에 어린애를 데리고 있는 남자 못 봤나? 어린애를 데리고 있는 남자? 여기 안쪽 깊숙한 곳으로 가던데. 이 근처에서 어린애를 데리고 있는 남자 못 봤나?
なあ。
당신 그 사람들이랑 아는 사이야? 그 꼬맹이들 때문에 내 정장이 더러워졌어. 매너?
타도코로, 거기 서라. 임마.
おじさん。
오래 붙잡지는 못했나 보고. 어이 타도코로, 네 속셈이 먹고. 뭐 무슨 말씀이시죠? 시침이 떼지 마라. 타다시의 누나를 돌려주기로 약속했잖아. 치, 한 발짝만 더 다가오면 이 꼬맹이의 목을 부러뜨려 버리겠어. 야쿠자를 열여덟 명이나 죽인 주제에 이 아이에게 정들어버린 모양이고. 타다시에게 손가락 하나라도 까딱해봐라. 태어난 걸 후회하게 해주마. 가까이 오지마. 내는 약속을 지켰다 카이. 이번에는 네가 약속을 지킬 차례다. 사, 상황 파악이 안 되나? 이 아이가 어떻게 돼도 상관없냐고. 시끄럽다. 약속은 약속이다. 아까부터 그놈의 약속 타령. 귀에 딱지가 앉을 지경이야. 그럼 가르쳐주마. 아키코라고 하는 이 꼬맹이의 누나는 삼백만 원에 야쿠자에게 팔아 넘겼다. 아키코 누나가? 아키코 누나가 야쿠자에게? 잠깐, 삼백만 원에, 삼백만 원에 팔았다고? 타다시의 아버지가 진 빚은 오백만. 니처럼 돈만 따지는 놈이 왜 밑지는 장사를 했지? 빚은 이 꼬맹이 아버지의 사망보험금으로 이미 다 돌려받았어. 이런 쓰레기 같은 자식. 쓰레기면 어때서? 이왕 이렇게 됐으니 하는 말이지만 애초에 그 빚도 내게 속아서 지게 된 빚이야. 요즘 같은 세상에는 돈을 가진 놈이 승자, 돈이 없는 놈이 패자다. 남을 속여서 돈을 벌어놓고 승자라고 자짜 좀 해라. 시끄러워! 멍청하게 속아 넘어가 잘못이지. 너도 그냥 그 토너먼트에서 죽었어야 해. 너 때문에 내 계산이 어긋났잖아. 잘했다, 타다시. 안 놓친다.
돈을 원하지? 얼마든지 주마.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도코로, 니는 참말로 구제불능이다. 그 고자 오백만 때문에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해? 속아 넘어간 저 꼬맹이의 부모 잘못이라고. 사, 사기를 당하기 싫으면 애초에 돈을 빌리지 말았어야지. 시끄럽다 카이! 속으는, 속이는 놈 잘못인 게 당연한 거 아이가. 됐다 마, 니는 교육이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직접 당신을 죽일 수밖에 없겠고. 죽어라 이 괴물! 타다시의 누나를 무슨 죄로 넘겼나?
うん。